수군대사전 88번 문제입니다. 자, 해당 문제는 우변에 있는 흑돌을 그리고 최대한 집으로 이득 보면서 살리는 문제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호구만 쳐도 어렵지 않게 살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조금 더 이득 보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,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상귀 쪽과 연결을 시키면서 살릴 수 있습니다. 그 첫 번째는 여기를 단수 치는 거고요. 자, 이을 때 이렇게 젖혀갑니다. 끊기면은 여기가 AB 맛보기로 좀 곤란한 거 아닌가요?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여기서 이 1로 먼저 단수 친 수를 활용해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빠지는 수가 상당히 매력적인 수고요. 따낼 수밖에 없을 때 1선으로 젖혀서 넘어가는 맥점이 성립합니다. 그래서 자체로 살 수 있다면, 또 자체로 사는 게 집으로 이득이라면 뭐 살아도 되지만, 자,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자체로 살기 어려운 모양일 때는 1선으로 빠지는 맥점을 활용해서 살아가는 것도 자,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.